에그랩은 포기하겠습니다. 오! 에그랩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야, 야, 야! 시작해요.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분들. 오늘 먹을 것은 바로 이 맘스터치에서 신메뉴가 나왔더라고요. 어, 그래 안 돼. 그래가지고 제가 이 햄버거는 제가 방에서 찍으면 이게 캠에서 잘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이 여러분들한테 직접 햄버거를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거실에서 먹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맘스터치에서 신메뉴가 이 세 가지가 나왔더라고요. 인크레더블 버거, 인크레더블 버거, 이렇게 인크레더블 버거랑 에그랩, 에그랩, 오, 이렇게 에그랩이랑 그 다음에 베이컨 에그랩, 베이컨 에그랩, 요렇게 신메뉴가 나왔습니다. 오, 그래서 왜? <laughs> 보리야 왜? 이건 엄마 먹을 건데? 알겠어. 보리 엄마가 간식 줄게. 엄마 지금 촬영하고 있잖니. 어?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감자튀김, 맘스터치 감자튀김. 아, 진짜 겁나 맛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두 개 시켜보았습니다. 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까봐야겠다. 여러분들한테 햄버거를 아주 자세히 보여줘야겠어. 어? 와. 와. 햄버거가 진짜 큰데? 무리한데? 햄버거가 진짜 큰데? 여러분들? 와, 뭐야. 와, 햄버거가 햄이랑 어, 이 치킨 패티? 그 다음에 이건 뭐지? 계란 후라이인가? 와, 아무튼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오, 소스 맛있어. 소스, 아, 이게 맛있는 소스. 아, 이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거 제가 맛봤던 그런 패티예요. 보리야, 뭐 먹어? <laughs> 편집.
인크레더블 버거. 여러분들 우선 진짜 큽니다. <laughs> 이거를 와, 그 다음에 베이컨 에그랩, 베이컨 에그랩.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우선 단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반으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거의 수제버거급으로 큰데 이거? 진짜 안에가 엄청 커요. 오! 와, <laughs> 여러분들 햄버거의 두께, 햄버거의 두께 엄청 크지 않습니까? <laughs> 어, 여기 안에 피클도 들어있고 햄도 들어있고 상추, 어, 그 다음에 아, 계란 후라이 맞네. 계란 후라이, 치킨 패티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우선 먹어볼게요. 어? 음! 아! 와, 치킨이 굉장히 바삭바삭합니다. 음, 맛있다. 이거 입이 좀 작으신 분들, 저는 입이 크거든요. 입이 작으신 분들은 턱 관절이 나갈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와, 요렇게요? 음! 오, 맛있다. 약간 샌드위치 같은 느낌도 나는데? 음! 와, 이거 치킨 진짜 맛있다. 아, 맞아. 맘스터치가 이 치킨 패티가 되게 맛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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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햄버거는 진짜 깔끔하게 못 먹다. 아, 그리고 맘스터치는 요 감자튀김, 감튀가 굉장히 맛있다는 거. 이게 무슨 포테이토지? 약간 그냥 감자튀김이 아니고 케이준 아닌가? 아, 엄청 맛있습니다. 제가 햄버거 안에 있던 치킨을 <laughs> 다 빼먹고 계란 후라이랑 햄만 남았는데 되게 샌드위치 같아. 음! 음!
턱관절, 아! 턱관절이 너무 아프다. 음. 음. 와, 햄버거 저 되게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맛있네요. 제가 사실 어제 숙취가 굉장히 심했는데 이 뭘 먹어도 숙취가 안 풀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 햄버거 먹으니까 어, 다 풀리는 것 같아. 음. 음. 아! 제가 이 햄버거의 단점을 하나 얘기하자면 안에 패티도 정말 두껍고 먹을 것도 정말 많고 정말 해조하고 좋은데 이 소스가 약간 흔한 맛이에요. 약간 특이한 뭐 이런 소스가 아니고 어디서 먹어본 그런 소스? 좀 약간 흔한 소스 맛. 와, 진짜 크다 이거. 와. 근데 안에 들어있는 치킨 패티나 이런 거 진짜 맛있어요. 와, 여러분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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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요, 요 햄 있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 나 너무 맛있다고만 하는 거 아니야? 아, 요 소스만 좀 뭔가 특별한 좀 더 맛있는 소스를 개발을 하면 더 맛있었을 텐데 좀 더 이 고급지고 좀 특이하게. 응? 근데 뭐 맛있습니다. 음. 어떻게 이렇게 치킨이 바삭바삭하지? 치킨이 진짜 맛있어요. 싸이버거가 진짜 맛있잖아요. 음.
이 정도 크기의 햄버거인데 가격은 단품으로 사천구백 원, 세트로 육천구백 원입니다. 정말 혜자 아닙니까? 맘스터치는 정말 맛있고 양도 많고 가격도 좋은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어. 근데 요즘에 이제 햄버거들이 예전에는 되게 얇고 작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점점 점점 안에 패티가 이렇게 점점 커지니까 입이 찢어질 것 같아요. <laughs> 버거킹! 버거킹 이런 햄버거들은 점점 막 커지고 막 하니까 와, 입이, 입이 찢어질 것 같은데? 음. 치킨이 닭다리살인가 봐. 되게 바삭바삭하고 안에 살이 되게 촉촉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음. 음. 음, 치킨 너무 맛있어. 안에 소스와 여러분들 이렇게 매콤하고 요런 소스가 아니고 되게 크리미하고 약간 머스타드 같은 느낌도 나고 맵지 않고 약간 순한 맛이에요. 음, 너무 맛있는데? 역시 맘스터치는 실망시키진 않네요. 예, 안에 가격도 되게 혜자인데 안에 이 치킨 패티가 정말 정말 항상 늘 맛있지만 <laughs> 정말 맛있었고 안에 햄이랑 계란 후라이가 다 썩 들어가니까 약간 샌드위치 느낌도 나면서 더 해자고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소스가 살짝 아쉬웠지만 네, 저는 만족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랩 <laughs> 에그랩. 여기도 에그 그 계란 후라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 이거 소스 흘렸다. 예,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laughs> 토마토도 들어가 있고 양상추도 들어가 있고. 음, 요거는 약간 평범한 <laughs> 계란 후라이가 들어, 그러니까 치킨 대신에 계란 후라이가 들어가 있는 랩? 음, 나쁘진 않는데 그렇다고 막 특별한 그런 건 없어요. 음. 저는 맥날에 파는 음, 치킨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치킨 대신에 계란 후라이 하나만 딱 들어가 있으니까 뭔가 좀 약간 아쉬운 그런 건 있긴 하지만 뭐 나쁘지도 않고 또, 또 여러분들이 상상하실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 음. 안에 피클, 양상추, 계란 후라이 딱 요렇게 들어가 있네요. 네. 어? 이 치킨랩은 확실히 안에 치킨이 들어있어야 맛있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심심하다, 심심하다. 음. 음. 베이컨 에그랩. 이건 조금 더 두툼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맘스터치 <laughs> 먹으면 굉장히 건강해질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양상추가 아주 많이 들어있어요. 네. 이거 먹으면 자동으로 이제 다이어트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양상추가 아주 많이 머리카락이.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컨. 오, 안에 이렇게 베이컨이 딱 들어있네. 오.
양상추가 <laughs> 너무 많아. 양상추가 너무 많아요. 음. 지금은 양상추 맛밖에 안, 안 나는데, 음. 토마토? 아하! 여러분들, 저 여기 안에 베이컨이랑 계란 후라이랑 동시에 딱 먹었는데, 아까 계란 후라이만 있을 때는 되게 심심한 맛이었는데 요 베이컨이 딱 씹히니까 되게 짭조름하면서 아, 요건 괜찮네. 음, 요건 좀 덜 심심하다. 요거 괜찮네. 음. 근데 양상추가 너무, 너무 많은데? 음. 여기 안에 베이컨. 음. 베이컨 들어가고 액, 그 계란 후라이가 딱 있으니까 브런치 먹는 기분이에요. 음. 요 햄버거에서는 요 햄버거가 밥이라면 요 감자튀김은 밥 반찬 느낌? <clears throat> 밥과 반찬. 음. 그렇지. 요거 에그, 자꾸 계란 후라이를 에그 후라이라고 하려고 하네. 아, 영어도 못하면서 아, 되게 영어 쓰려고 하네. 계란 후라이만 있으면 심심하다니까. 요 베이컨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네요, 여러분들. 음. 음. 햄버거 이거 큰 거 먹기엔 난 지금 그렇게 배고프지도 않고 난 좀 부담스럽다. 간단하게 뭔가 먹고 싶다 하는 분들 요거 딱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베이컨 에그랩 딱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물론 전 안 되겠지만. 음.
감자튀김이 약간 식으면 눅눅해지잖아요. 근데 아, 이 맘스터치 감자튀김은 되게 맛있다니까. 이렇게 초점을 잡아라. 아, 음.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어, 맘스터치 신메뉴 인크레더블 버거랑 이제 에그랩, 베이컨 에그랩 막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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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크레더블 버거는 혜자입니다. 추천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이 소스가 조금 평범한 그런 맛이라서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안에 패티나 구성이 정말 풍부해서 너무 맛있었고요. 이 에그랩은 비추입니다. <laughs> 에그랩은 왜 비추냐면 조금 계란 후라이 하나만 딱 들어가 있어서 좀 밍밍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별로 막 이렇게 막 아, 맛있다 이런 거보다는 그냥 그냥 삼삼한 그런 밍밍한 느낌? 네, 그래서 굳이 막 사 먹을 필요는 제가 못 느꼈고, 근데 베이컨 에그랩은 되게 맛있었어요. 이 베이컨 하나가 딱 추가되니까 이 짭조름하고 뭔가 씹을 것도 좀 <laughs> 더 많아지고 아무튼 더 풍부한 그런 맛이 느껴져서 베이컨 에그랩은 어, 간단하게 이제 식사 대용으로 먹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맘스터치는 솔직히 말해서 이 치킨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안에 들어있는 치킨 패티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약간 퍽퍽한 그런 느낌인데 진짜 닭다리살이라 가지고 와, 진짜 너무 살이 너무 촉촉하고 겉에가 너무 바삭바삭하고 와, 진짜 이건 맘스터치는 솔직히 맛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 자다 <laughs> 상태가 좀 거시기한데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이런 비세도 있다! 인아짱입니다. 안녕!